더 불게, 더 불게. 이거 좀한번 해야지. 이거 먹는 물 아니야. 응? 먹는 물 아니야. 먹는 물이야? 아니야. 물 아니야, 먹는 물. 손을 씻는 거야, 먹는 물이 아니라. 먹는 물이야, 이거. 진짜 아니까? 야, 써져 있잖아, 여기. 신사의 물의 유래 이거 먹는 건데 이렇게 돼있는거다 먹는 거야? 아, 맞죠? 맞죠. <laughs> 먹는 거라고? 뭘뭐 이렇게 정색해? 집착 <laughs> 정이 <laughs> 있어. 정말 폭찬 대립군다. 어떻게 보세요? 우리나라 그절절 절 그런 거 아니야? 불상 불상 이걸래? 그래? 그럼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? 뭐로한뭐 하는 거냐고? 소연 뭐. 한댔을까? 그래? 코레는 먹기엔... 아! 시험 칠때 그쵸? 아... 못 따라... 잘못해 또... 뭐지? 기모찌 됐어 이거 하면 100점 맞냐 어그니까 그냥 기모찌 됐으기모찌 뭐야? 그냥, 그냥 김, 모르겠다? 기... 그냥 기분 음. 탓이라 한 거지 기분... 응. 알았어, 지나가자 아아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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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많이 갖춰진다. 웃음> 이거 5 0 0엔이더 하나 아, 사주고 얘기하라고 여기 남의거에다 네. 같이 면안돼데해 난 이분을 좀 뵙고 싶은데, 여기 가서. 완전 춥지? 아, 원래 이게 보이면 여기 여기 아니야? 오, 오, 제일 여기 제일 분하고 제일 차하고 곳이다. 야구로 네가 최고인데? 어 어우 추워. 어우. 진짜 춥다. 화산가스가 나오고 있으니까 대피하래. 근데 이제 한국말도 외국어처럼 들려 아직 화산가스 냄새가 안 나네? 아직은 뭐 화산가스 냄새맡아봤냐 <laughs> 무슨 아, 냄새인지 알고 <laughs> 그래? <웃음> 너 옛날에 악화던 시절 있잖아. 왜 그래? 어? 야구라서니? 그래. <laughs> 입에 다들어가볼요 아. 냄새도 나고 가스 냄새도 나고 어, 그래 유화그 냄새 그 냄새인데 어. 아 차갑니다 아난파란불어고 안에 좀 들어가 있어있어어 <laughs> 어우 어한결났다한결났다야우리 한라산에도 정상에 <laughs> 이런 디퓨저가 있었으면 좋겠어 한라산? 잖아 없지 데아 없었어 있었어 그거 아. 말에맞는거야거맞까 없어 없어. 아니, 절대 없어. 없어 없어. 너, 야. 제말은쟤를숨 쉬는 거 보면 다 거짓말이야. 어? 저기까지 <목소리> <목소리> 내려갔다 와. 야, 야, 어? 한번기오만야야 어? 어, <목소리> 그래. 무슨 소리냐? 아무것도 아니라니까. 너 할래? e <목소리> together 어? <목소리> 어? 음, <그럼> <목소리> <목소리> 아, 뭐 야, 금채치는 여기가 아니라 여기.